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자, 이 시간에요. 어, 지난 시간에 그 사전투표의 역사와 놀라운 비밀 일 단계를 전해드렸습니다. 바로 일 단계가 선거인 투표 참여를 촉진하는 것인데요. 지난 이천십이 년 유월 칠일 날 발의했던 내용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 이 단계가 바로 뭐냐? 부재자 투표 도입입니다. 부재자 투표를 도입했다. 그러니까 부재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주소지가 아, 없는 사람들이 이제 우편으로 발송해서 투표하는 것이 이제 부재자 투표가 되겠는데요. 이것은 언제 발의했느냐? 이천십이 년 칠월 이일 날 대표 발의했습니다. 발의한, 발의 일자입니다. 의안번호 소개합니다. 의안번호는 일공구구사이육입니다. 일공구구사이육인데요. 여러분, 이천십이 년 칠월 일이면은 이천십이 년도면은 십구 대 국회입니다. 십구 대 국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보고 싶은 분들은 대한민국 국회를 치고 들어가서요. 어, 의안정보라는 게 있습니다. 의안정보. 의안정보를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에, 십구 대 그리고 의원 누가 했느냐, 대표 발의. 그리고 이것은 어, 원혜영 씨가 그 당시 원혜영 의원이 대표 발의했습니다. 여러분, 원혜영 의원 하면 많이 아실 겁니다. 오선 국회의원을 했어요. 그러니 이십 년 국회의원 임기가 사 년이니까 오선이면 이십 년 아닙니까? 국회의사당에서 이십 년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부천시장을 이선인가 했을 겁니다. 두 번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 관록이 있으신 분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 한 칠십삼 세, 사 세 될 것인데 오십일 년생이니까요. 아주 정치에 뿌리가 깊으신 분인데 이 원혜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바로 부재자 투표를 도입하는 건데요. 어, 의안번호 뭐 알려드렸고요. 이런 내용인데 발의자 명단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김상희입니다. 여러분, 김상희 의원은 경기 부천시 병에서 이십일 대 현재 국회의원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사 년생이면 이제 칠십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뭐 출마하겠습니까? 이제 후배들한테 물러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 이번에 에, 부표, 부천시 병에서는 어, 그 누가 당선이 됐느냐? 이건태 씨, 이건태 변호사가 당선이 됐습니다. 이건태 변호사. 이건태 변호사가 당선이 됐는데요. 이게 누구냐? 바로 대장동 개발 그 비리 의혹의 그 사건입니다. 변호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이라고 들어보셨죠? 정진상 전 정무조정실장을 변호한 사람이 바로 이건태입니다. 이건태 씨가 그 이재명 그 이재명 대표로부터 공천을 받아가지고 결과적으로 부천시 병에서 당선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뭐 발의한 사람입니다. 김용익입니다. 김용익. 네. 여러분들이 이런 인물 분석도 탐구해야 됩니다. 성향 분석입니다. 김용익 어, 그 당시 의원인데요. 김용익 의원은 십구 대 때 그 당시 미, 민주통합당이었죠. 민주통합당 비례대표로 당선이 된 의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어, 이천십육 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국회에 입성해가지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뭐 했느냐? 민주정책연구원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시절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사장을 역임하신 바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김용익 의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표 발의하는 의원이 김현 의원입니다. 김현, 김현 의원입니다. 네, 김현 의원은요, 에, 김현 의원. 그러니까 김현 의원이 지금 십구 대 때 했어요. 그런데 어, 작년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이재명 당대표의 언론 특보를 맡은 사람이 김현입니다. 김현. 그리고 공동 발의한 의원이 에, 누구냐? 민병두입니다. 민병두. 민병두가 십구 대 때 했고요. 제가 칼럼도 쓴 기억이 나요. 그런데 에, 지금은 어, 보, 보험연수원, 보험 있죠, 인슈런스, 보험연구원의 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과거 국회의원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어, 뭐 그 다음에 이제 안 나가고 말이죠. 이렇게 또 국가의 어, 중요한 어, 징, 중책을 맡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민주당의 배기운입니다. 배기운. 배기운 씨는 이천육 년도에 민주당 사무총장까지 역임하신 분입니다. 예, 지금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으셨죠. 칠십오 세고요. 어, 광주 출신인데 광주 제일고를 나와서 서울대를 나오신 분인데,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제세, 오제세 그 당시 의원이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오제세 의원. 이분도 십구 대 때 그 국회의원 했지만 나이가 사십구 년생이니까 말이죠. 지금 한 칠십육 세 정도 된 나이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석현입니다. 이석현. 여러분, 이석현이죠. 이석현도 오십일 년생입니다. 지금 그 당시 십구 대 때 그 대표 발의한 사람들이 나이가 좀 지긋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어, 문재인 정권 들어서, 문재인 정권 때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수석 부의장을 지낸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십구 대, 이십 대 다 국회의원 이석현 씨 하셨죠. 그리고 이석현 씨는 이십 대 국회의 후반에 국회 부의장도 역임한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조정식 의원, 여러분 잘 아시죠? 조정식 의원은 경기 시흥을 해서 이번에도 출마해가지고 당선이 됐는데, 제가 보니까 하여튼 당선이 됐어요. 당일 선거에 투표를 많이 얻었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분이 이번에 그 민주당 사무총장이지만 육선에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아마도 국회 부의장을 하지, 아니 국회의장을 하지 않을까. 아마 전반기는 그 누굽니까? 추미애 의원이 하남에서 당선이 됐지만 추미애도 내가 보니까 떨어졌습니다. 국민의힘 이용한테, 이용이 압도적으로 승리했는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추미애 의원이 당선된 걸로 발표가 됐습니다. 참 이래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이 국민들의 말이죠, 참정권이 박탈당한 겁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 그 이용 당사자는 얼마나 속이 쓰리겠습니까? 내가 이용 의원 그랬죠? 예? 선거 소송 하시라고요. 공직선거법에 의해서 이백이십이 조 선거소송은 삼십 일 이내에 수소법원이 대법원입니다. 하셔야 돼요. 그런데 내가 윤희숙 의원, 이수정 의원, 많은 의원들 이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에?
서두르지 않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일어나서 선거소송을 단체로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선거소송하는데 우리가 원고고요. 피고는 지역선거관리위원회니까 아마 에, 이제 대법관이 판결을 내릴 텐데 선거 비용도 만만치가 않아요. 이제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데 국민들이 국민들이 너도나도 선거소송을 해서 하게 되면은 에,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머리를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힘을 합쳐야 돼요. 어? 수수방관하지 마시고 말이죠. 그리고 이 공직선거법 선거소송은 공직선거법 이백이십오 조에 의해서 백팔십 일 이내에 대법관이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칼럼 쓸 때도 대법관들 양심을 믿는다 그랬습니다. 음? 대법관들, 과거에 훌륭한 대법관들 많았잖아요. 그런데 요즘 대법관들 말이죠, 문제가 심각합니다. 예. 자, 선거소송이 되면 대법관들은 정말 올바르게 판단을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누가 또 대표 발의했느냐? 그렇죠, 조정식 씨. 그리고 진성준입니다. 진성준. 진성준 의원이 대표 발의했는데 이 진성준 의원은요, 문재인 전 대통령의 호위무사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전력을 보게 되면 전북대학교 대학 그 시절에 말이죠, 학생운동하다가 옥고를 치른 경험도 있습니다. 네. 자, 학생운동을 하다가 어, 그런 시절에 투신해가지고 옥고를 치른 적이 있다. 자, 그런데 일 단계에서요, 선거인 투표 참여 촉진할 때 그때 열 명이 발의를 했는데 일 차 때 발의한 사람이 이 차 때 또 발의한 사람을 제가 두 명을 지적하겠습니다. 김현 씨입니다. 김현. 이 사람이 일 차 때도 일 차 때도 공동 발의했고요. 진성준 의원도 일 차, 이 차 모두 두 사람이 또 발의에 참여했다는 겁니다. 숨어있는 비밀이 시크릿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원혜영 의원은 지금 어디에 있냐면은요, 어, 풀무원 있죠, 여러분. 풀무원 사외이사로 있습니다. 참 이런 분들은 뭐 수십 년 동안 정치 활동하고 정치가 끝나고도 이렇게 또 사외이사로 있으니 경제적으로 얼마나 또 대우를 받고 말이죠. 이러겠습니까? 응? 뭐 이렇게 경제적으로 잘 살면 뭐 국가가 어떻게 돌아가든 나만 편하면 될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가는 세대 아니겠습니까? 지는 세대 아니겠어요? 어, 그런데 이 원혜영 의원도 대표 발의했지만 오십일 년생이니까요. 지금 나이가 칠십 대 중반 아닙니까? 그렇죠. 예. 아무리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은 우리 후대 손자 손녀들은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말입니까? 자, 그러면 이 단계 부재자 투표 도입을 하는데 저도 그 당시는 아주 이런 것들이 심플하고 말이죠. 아주 좋아 보였어요. 어, 오늘날 이렇게 부정투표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전술, 전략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국가에서 이런 부정선거가 터지고 나보니까 과거에 공직선거법을 도대체 어떠한 그런 과정이 있었는가 추적, 추적, 추적하다 보니까 이런 시크릿, 비밀을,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입니다. 제안 이유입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지역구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 및 지방자치단체장의 보궐선거, 재선거, 지방의회 의원의 증원선거는 매년 사월과 시월에 마지막 수요일에 실시하도록 되어 있다. 두 번이죠. 사월과 시월. 이에 따라 이천오 년부터 참 그럴듯해요. 이천십 년까지 실시된 총 이백 보궐선거와 재선거가 이백오십사 회의 보궐선거 등에서 팔백사십팔억 원의 세금이 소요되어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방자치단체에 재정적 부담을 줄 뿐 아니라 낮은 투표율로, 낮은 투표율로 대표성이 의심받는 등 많은 문제를 불러오고 있다, 제기되고 있다, 이런 얘기죠. 따라서 한 해 두 차례 실시하는 보궐선거 등을 한 번으로 줄임으로써 잦은 선거로 인한 전국의 불안전성을 해소함은 물론 국민 혈세의 낭비를 막고 잦은 선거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점들을 줄이려 하는 것이다. 참 좋은 말 아니죠. 그렇죠. 보궐선거를 뭐 사월에도 하고 시월에도 하고 막 여기저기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국가 예산도 낭비예요. 그러니 한데 모아서 하자. 얼마나 좋은 발상입니까? 자, 이와 함께 현행법에 따르면 부재자 투표를 하려고 하는 사람은 선거인 명부 작성 기간 중 시, 군, 구 장에게, 즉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등기 우편을 통한 서면으로 부재자 신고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나, 우편으로요. 부재자 신고 기간이 오 일 이내로 짧아. 이 기간 동안에 우편으로 신고하는 것은 시간상 촉박하여 부재자 신고 자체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부재자 신고 기간을 너무 짧기 때문에 우편으로 신고하는 것이 시간상 너무 촉박하다. 따라서 부재자 신고를 서면 이외에, 이제는 그 당시 인터넷 세상이니까, 그렇죠. 인터넷 세상에 이천십이 년, 이천, 이천 년 초부터 인터넷 세상 아닙니까? 우리나라 아이티 강국인데요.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게 함으로써 부재자 신고에 따른 비용과 시간을 감소시키고 부재자 투표자의 투표권을 보장하려는 것이다. 본인 확인은 전자금융거래 시 활용하는 공인인증서 등의 인증 절차를 거치도록 한다면 타인에 의한 부재자 신고를 방지할 것으로 판단된다. 뭐 좋은 얘기예요. 그 일 단계는 선거인 투표 참여를 촉진시키자. 그게 유월 칠일이었고요. 이게 이제 한 달도 안 돼서 또 원혜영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김현 의원이라든가 진성준 의원들이 참여를 했는데 바로 부재자 투표를 도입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결론은 뭐냐면 부재자 투표를 도입해서 선거인 수를 늘리자. 많이 국민들이 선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자. 이제 과정입니다. 나중에 이제 공부하겠습니다만은 사전 투표율을 높이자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높여서 표를, 가공표를 만들어 가지고 선거 승리에 이용하고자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러한 전략입니다. Strategy. 예.
예, 이걸 만든 거예요. 주요 내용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시간 관계상 예, 생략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원혜영 의원이 대표 발의했고 어떤 분들이 공동 발의에 참여했는가, 그리고 이분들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나는 이분들의 사상이 의심스럽습니다. 제가 이런 칼럼을 쓸 때는요, 그 이 내용만 보면은 아, 훌륭하다. 야, 저렇게 어떻게 좋은 착안을 해서, 제가 그 당시요, 이분들은 이제 어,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에도 훌륭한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참신한 국회의원들이 있어요. 그런데 자, 지금 여러분 지금 그 이재명 그 뭡니까? 누굽니까? 에? 에. 김상희 의원이 이십일 대 지금 오십, 김상희 의원이 오십사 년생이니까 여성입니다. 이제 나이가 이제 칠십이 넘었잖아요. 이제 은퇴할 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부천시 병에다가 이십이 대 누구를 심었습니까? 에? 대장동 에? 개발 비리 의혹을 변호한 이건태 변호사를 공천시켜서 당선시켰다 이 말이죠. 예. 그런데 제가 이제 이거 어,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는 국민의힘도 나오고 새로운 미래가 나와가지고 아직 정확하게는 제가 표 계산 안 해봤는데 하여튼 당선이 돼가지고요. 아마 대장동 비리 사건의 의혹이 그런 사건을 변호했던 변호사 다섯 명이 다 당선된 걸로, 당선증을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뭡니까 이게? 예. 자기 그 편을 만들어 가지고, 예, 자기 그 사법 리스크를 줄여보겠다는 그런 전략 아닙니까? 그리고 모든 야당의 국회의원들을 이재명 팬들로 다 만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일부는 개혁신당으로 가고 일부는 새로운 미래로 나간 거 아니겠습니까? 저하고도 어, 친분이 있는 분들이 나갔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떨어졌죠. 예, 새로운 미래 개혁신당에 나가가지고 당선되기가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예, 이게 국민들이 투표할 때 각인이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 이십이 대에서는 이십일 대에서부터 부정선거라는 그런 어, 운동들이, 부정선거가 있다, 이런 것들이 많이 알려져 가지고요. 이번 이십이 대에 사전선거를 원래 하면 안 됐는데 왜 한동훈이는 사전선거를 했을까? 예. 사전선거 독려했어요. 그래서 저도 오일날 집사람하고 가서 사전선거 했습니다. 정말 후회 막심합니다. 예? 그리고 수개표하고 이제는 완벽하게 부정부패가 없다, 이런 얘기 했는데 저 역시도 속았네요. 저 역시도. 설마 설마 설마가 사람 잡네요. 원통에 죽겠습니다. 개탄스럽고 분통이 터집니다, 여러분. 자, 이 단계는 부재자 투표를 도입했다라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 또 삼 단계 해드리겠습니다. 삼 단계. 삼 단계는요, 통합선거인 명부를 활용한 사전투표 제도를 도입한 겁니다. 사전투표. 그게 언제 했느냐? 십일월 십이일 날입니다. 그러니까 불과 한 삼, 사 개월 만에 또 이런 법안을 발의한 겁니다. 에? 이런 법안을 발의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제가 강의했죠, 지난 시간에. 이게 바로 북한에서 사용하는 살라미 전술입니다. 살라미. 살라미 전술. Strategy. 살라미 strategy. 이게 바로 북한의 핵 전술입니다. 야금야금 표시 안 내게요. 조금씩 조금씩. 그러니까 이 법안을 말이죠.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년 언제입니까? 이천십이 년 유월 칠일부터 유월, 칠월, 십일월 계속 발의해가지고 이천십삼 년까지 발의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이천십사 년도에 사전투표를 완성시킨 것입니다. 완성시켰어요. 그렇게 완성시켜놓고 이천십육 년 이십 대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죠. 부정선거 사전투표율을 야금야금씩 표를 빼간 것이 강원지역, 충청지역에서 일부 손을 봤습니다. 야금야금 했죠. 그리고 이십일 대 때는 서울과 수도권, 지방자치단체장, 특별히 서울시에서 시장, 군수, 구청장 뽑을 때 구청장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더불어민주당으로 몽땅 다 갔습니다. 사전투표 부정선거 해가지고요. 맛이 들렸죠? 그리고 작년에 이천십삼 년 언제입니까? 강서구청장. 야, 사전투표에서 압도적으로 뺏어가서 당선시켰죠?
도대체 대통령은 알고 계시면서 묵인하는 건지, 에? 국민의힘에서는 알고 있는데 이것을 말하는 건지, 언론도 침묵하고 있습니다. 언론계도 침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기자들, 논설위원들은 뭐하고 계십니까? 직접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들어가셔서 관외 사전투표, 거소선상투표, 관내 사전투표 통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대학에 강의하는 통계학 교수들, 재정학 교수들, 회계학 교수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들어가셔서 직접 투표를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이 잠자고 있습니다. 깨어나라. 그래야 여러분 대한민국이 전체주의로 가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많은 사회주의 국가들이 있습니다. 전체주의 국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만이 완전히 공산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공, 전체주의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국민들이 각성해야 됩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밤 늦은 시간입니다. 벌써 열두 시가 넘었네요. 또 원고가 완성되면 삼 단계를 여러분들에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여러분 고맙습니다.